이제부터가 이 세트를 산 진짜 이유입니다. 만들고 있던 작업에 이 형태의 브릭이 꼭 필요했는데, 쿠엘라의 차량은 원작 애니메이션에도 굉장히 인상적으로 등장합니다. 뒤쪽 스페어 타이어를 돌리면 앞바퀴가 같이 움직이는 기믹도 있고, 오늘은 레고 43277 리뷰입니다. 이 세트는 사실 조금 특이한 이유로 구매하게 됐는데요. 우선은 제품과 피규어 리뷰부터 하고 뒤에서 왜 이 세트를 샀는지 솔직하게 이야기해 볼게요. 43277은 디즈니 라인업 중에서도 소형 전시용 세트에 해당합니다. 정확하진 않지만 패키지에 빌런 표기가 있는 걸 보면 앞으로 디즈니 빌런 시리즈를 계속 이어가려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 크기는 크지 않지만 캐릭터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책장이나 데스크 위에 올려두기 좋은 타입입니다. 먼저 피규어부터 보겠습니다. 이 세트에 들어있는 피규어는 디즈니 빌런 특유의 분위기를 비교적 차분하게 잘 살린 편이에요. 프린트가 과하지 않아서 전시용으로도 좋습니다. 마침 제가 디즈니 100 미니 피규어 시리즈의 쿠엘라 드빌도 가지고 있어서 간단히 비교해 볼게요. 헤어 파츠는 동일하고 헤드는 두 제품 모두 웃는 얼굴과 화난 얼굴의 양면 프린팅인데 프린팅 자체는 서로 다른 총 4가지 표정입니다. 의상 디자인은 기본적으로 같지만 디즈니 100 버전은 코트의 카라를 천 파츠로 표현한 반면 이번 세트 피규어는 프린트로 처리되어 있습니다. 대신 이번 제품에는 깃털 액세서리는 없고 달마시안 강아지 한 마리가 함께 들어 있습니다. 참고로 쿠엘라의 차량은 원작 애니메이션에도 굉장히 인상적으로 등장합니다. 101마리 달마시안을 보면 과장된 운전과 속도감 있는 추격 장면을 통해 쿠엘라의 성격을 그대로 보여주는 장치로 쓰이죠. 그래서 이 차량은 단순한 탈 것이라기보다는 캐릭터를 상징하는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조립 난이도는 전반적으로 어렵지 않습니다. 다만 단순하기만 한 건 아니고요. 나름 손맛도 있는 편이에요. 뒤쪽 스페어 타이어를 돌리면 앞바퀴가 같이 움직이는 기믹도 있고 디자인적으로도 꽤 신경 쓴 느낌이 들더라고요. 특히 이 세트에는 마치 이 제품만을 위한 새로 만든 것처럼 보이는 굉장히 독특한 브릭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. 물론 레고 입장에서는 이 한 세트를 위해 몰드를 하나 더 만드는 건 쉽지 않았을 텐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브릭 하나 덕분에 차량 실루엣이 제대로 살아나고 전체 디자인 완성도가 확 올라간 느낌을 받았습니다. 완성 후에는 생각보다 훨씬 예쁜데? 하고 좀 놀랐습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제품 리뷰고요. 이제부터가 이 세트를 산 진짜 이유입니다. 사실 이 세트를 산 이유는 완성 모델이 아니라 차창 브릭 때문이었습니다. 만들고 있던 작업에 이 형태의 브릭이 꼭 필요했는데 브릭링크에서 개별로 찾아보니까 가격이 정말 어이가 없더라고요. 원래는 빨간색 차창 브릭이 필요했는데 그 부품은 거의 이 차량 세트랑 가격이 비슷한 수준이라 결국 톤이 조금 더 진한 다크 레드 계열로 타협하게 됐습니다. 이렇게 계산해 보니 차라리 이 세트를 통째로 사는 게 훨씬 합리적이겠다는 결론이 나왔고요.
그래서 이 세트는 저에게 전시용으로 산 레고이면서 동시에 부품 때문에 산 레고가 됐습니다. 정리해보면 브릭링크 기준 쿠엘라 피규어가 약 27,000원대고 달마시안 약 11,000원대, 7만원이 넘는 빨간 차창 부품이 필요하다면 충분히 대안이 될 수 있고 생각보다 실물이 예뻐서 전시용으로도 꽤 괜찮은 세트입니다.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이야기한 빨간 차창 브릭을 활용해서 차량 custom MOC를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.